오, 족대 여신 준비했어?
아, 그 여신 좀 하지 마.
족대 아줌마.
어, 아줌마.
<laughs> 족대 아줌마 하자. 족대 아줌마. 가자, 족대 아줌마. 출동. 아인데, 아인데. 아, 이놈의 총소리. 진짜 서울 사는 사람들이 여기 와보면은 전쟁 나는 줄 알겠어. 그치? 자, 여러분 포인트에 도착했는데, 와, 요즘 따뜻해가지고 얼음이 많이 녹았어요. 지금도 영상 한 3도 4도. 오, 조심해. 정강이 나간다. 자, 오늘은 무슨 물고기가 있을까? 아마 놀라실 거예요.
왜?
어? 오늘 고기가 엄청 많이 보일 거거든. 고기 엄청 많이 보일 거야.
고기?
어마어마하게. 어제 부딪힌 정강이가 아직도 아프다.
며칠
여러분, 얼음 다니실 때는 항상 조심하셔야 돼. 천천히 걸어 다녀야 돼. 왜냐하면은 이렇게 걸어가다가 팍 깨지면서 하면은 정강이 진짜 아파요. 오, 정강이야. 정강이 조심해. 정강이.
녹아가지고.
우, 오, 오씨야. 자, 여러분 본격적인 사냥이 시작됩니다. 조심히 내려, 조심히. 한 번에 점프. 오! <laughs> 와, 물 차다. 그지? 또 오랜만에 밤에 나오네. 이게 뭐야? 송사리를 잡아보겠습니다. 아유.
아, 오늘 피레미 잡으러 온 거야?
잡았다. <laughs> 잡았어.
잡았어, 손으로? 진짜 작아.
피레미. 자, 손으로 이렇게 잡을 수도 있고. 와, 손 시려. 와, 물이 엄청 차네 오늘. 야, 오늘 못 잡겠는데? 고기가 없는데? 와, 씨, 물이 왜 이렇게 차지 오늘? 평소보다 더 차가운 것 같은데?
이게 아닌데? 고기들이 많아야 되는데 왜 없지? 오늘 수온이 너무 찬가? 오늘 손바지를 안 입었어, 나.
오늘 안 입었어?
오늘 손바지 안 입고 그냥 일반 바지 입어서 그런지 더 차갑네. 아. 야, 안 되겠다. 집에 가자.
바지 두 개.
저 뭐, 저.
붕어.
오, 큰데?
어.
잡아야지. 뭐 하고 있어? 뛰어가 잡아야지. 야, 붕어 엄청 크네. 이거 아닌데, 오늘? 뭔가 잘못됐는데? 물이 너무 차서 애들이 안 나오나 봐. 어? 지금 얼음 밑에서 막 나와서 돌아다녀야 되는데 별로 안 보이네, 고기들이. 붕어, 붕어, 붕어. 붕어, 붕어, 붕어. 오, 저기 막 내려간다, 저기. 여러 마리 내려갔다.
저기 봐봐.
여기, 족대, 족대, 빨리, 족대, 족대. 아이씨, 저거 빠뜨렸어.
어떻게 뻔해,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잠깐만, 잠깐만, 기다려봐. 어디 갔냐? 아, 다 나갔다. 아, 여기 많았는데.
많았다고?
붕어 큰 거 많았는데. 저기 있다, 저기. 저기 흙탕물 나는 거 보니까 저기 있다. 아우, 눈 시려. 잠깐 이거부터 꺼내야 되는데.
이거 발로 이렇게 해서 올리자. 했어. 잠깐.
조심해.
날 잡아봐.
오,
날 잡아야지. <laughs>
<laughs> 환상의 콤비인데? 아우, 손 시려.
왜? 내 핫팩 챙긴다 그랬지, 진짜.
손 시려, 손 시려.
족대 돼?
아, 아니, 일단 들어보면 도망가는 놈 잡아야지.
없어, 없어. 없어.
아무것도 안 나? 나왔네, 여기.
응?
동작에. 애기 동작에.
와. 어. 작다, 작기는.
너무 작아.
지금 위에 상처 난 거야?
뭐야? 아우, 손 시려. 나올 것 같아. 여기.
막 내려오잖아.
필요해, 필요해. 많잖아, 많잖아, 많잖아.
응. 응.
아, 당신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찍어줄게.
족대 아줌마가 해야지, 이런 건 족대 아줌마가 처리해야지. 많다, 많다. 많다, 많다. 아유,
되게 많아.
오케이, 마리.
많이 잡았어? 오.
<laughs> 우와, 튼실해.
우와.
자, 다 피레미, 오리지널 다 피레미, 100% 피레미.
괜찮다. 요게 안 빠져나가?
그거 닫아야 되는 건데.
안 닫혀 있어?
큰일 날 뻔했지. 도리뱅뱅 먹을 수 있겠다. 잡으면은 못 잡아.
이쪽으로 막 갈까? 어떡해, 어떡해.
이거 끝났어.
엄청 많아.
이제 집에 가면 돼.
와.
장난 아니지.
막 다 보였는데, 진짜.
제가 이걸 보여드리려고 했어요. 근데 애들이 오늘 눈치가 빠르네. 야, 도리뱅뱅 실컷 먹겠다.
우와.
이야,
그거에도 충분한데.
응.
위에까지 왔다고?
이봐, 이봐, 이봐.
또 빠졌어.
이봐, 이봐. 자, 여러분 이렇게 보시면 잘 보이죠?
두 마리 잡았어.
이쪽에 많다. 이쪽에 많다. 이쪽에 얼음 밑에 간다. 이쪽, 이쪽, 이쪽. 여기 오른쪽, 오른쪽 간다.
너무 깊어.
<laughs> 안돼, 안돼. 그러면 나와, 나. 여기, 여기, 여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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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저기, 저기, 저기. 올라, 빨리 올라, 빨리.
걷기도 힘들어.
저기, 저기, 여기, 여기 봐, 여기 봐.
나 너무 깊어. 어디?
여기, 여기. 안 보여?
우와. 와, 보여, 보여.
안 보여? 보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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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안돼, 안돼. 야, 당신 안돼, 안돼. 너무 깊어. 내가 해야겠다, 이거.
깊어?
깊어, 깊어. 지금. 옆구리까지, 저기까지 왔어. 안돼. 빨리 나와. 이쪽으로 나와.
나오라고?
나와, 나와. 저쪽. 내가 가면서 몰게. 그쪽으로 나와. 제가 몰고, 내가 얕은 대로, 내가 얕은 대로 몰게.
자기가 잡아.
족대 잘 대고 있어.
어떻게 몰아? 딴 데로 가지, 얘네가.
아니야, 아니야. 그쪽으로 가게 돼 있어. 내가 이쪽으로 올라가면은 그쪽으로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다 갔다. 빨리 족대 대. 아니, 왼쪽, 왼쪽, 왼쪽.
어디? 안 보여.
얕은데, 얕은데. 저기, 저기 다 가잖아. 저기, 저기 얼음 밑으로.
안 보였어.
아우, 씨. 아우. 저. 내가 할게.
<laughs>
아, 보자. 아, 족대 아줌마. 씨. 강등이다, 강등. 이 얼음. 얘네들 여기 있잖아, 지금. 이게 이런 데서 잡기 힘드니까 얕은 데로 몰아야 돼.
응.
이봐, 이봐, 이봐. 여기 보세요, 여러분. 보이시죠? 이게 다 피레미예요, 피레미.
우와.
이렇게 비춰줘야지. 와, 여기 엄청 많아.
많지? 여기 봐, 여기, 여기, 여기.
여기도 많아.
한번 잡아볼게요.
이건 그냥 안 잡아도 될 것 같아. 구경해도. 와.
우와.
자기야, 여기 엄청 많아.
여기가 더 많아.
와, 이거 봐.
이거는 진짜 100분의 1도 안 잡은 거야, 지금.
여기 봐, 지금 바닥에.
알아, 알아. 그러니까.
아니야, 안 넣어도 돼.
이거, 이거, 이거.
자기야, 근데 문제가 쇳덩어리 어디 있어?
우와. 저기 냅두고 왔어.
냅두고 왔어?
내 붕어도 있어. 붕어 잡으러 온 거 아닙니까? 야, 이거 봐, 이거.
와, 되게 이쁘다.
이 바닥이 다 피레미에요, 피레미.
이쁘긴 하다.
얕은 데서 놀아서 좀 많이 잡아.
와, 난리 났어. 여기 돌 뒤에 봐봐, 여기, 여기.
당신 올라와. 올라와.
와, 얘네 봐.
어마어마하지.
응.
와. 다시 간다. 우와.
와.
우와. <laughs> 여기 봐. 우와. 야, 이거 미쳤다, 미쳤다.
와, 대박. <laughs>
더 잡아, 더 잡아.
너무 많아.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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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여기 봐. 우와. 야, 이거 미쳤다, 미쳤어. <laughs> 더 잡아, 더 잡아.
봐봐. 들기가 힘들겠다.
우와, 우와.
진짜 많아. 이거 봐봐. 가만히 있어봐.
와.
물.
와. 그때도 못하겠다. 멸치야, 멸치.
와, 어마어마하다.
이게 100% 다 피레미예요, 피레미.
이렇게 잡은 적이 큰 걸로만 없지.
안 잡지, 웬만해서 귀찮아서 안 잡지. 근데 얘네들을 다 가져가도 손질을 해야 되잖아. 그래서 이렇게 많이 잡아도 필요가 없어요. 힘만 들어.
와.
엄청나지.
어떡해?
어마어마하지.
응.
지금 몇 마리나 돼?
지금 딱 우린 딱 그냥 먹을 만큼만.
도리뱅뱅 거리 되지? 그 얘네는 바로 놔줄게요. 우와, 진짜 수백 마리 잡았어, 수백 마리.
와.
100마리는 그냥 넘지. 와, 야야, 떨어져 좀.
어.
가. 가.
저기서 하고 있어야 되나? 올라가나 봐야 돼.
응. 야, 가, 너네, 가. 와, 진짜 대박이다. 이게 고기가 많으면 재밌어.
어.
자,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예요. <laughs> 더 이상 보여드릴 게 없어요. 오늘은 여기까지. 어떻게 족대 아줌마 재밌었어요?
네.
고기 많이 보니까 재밌지?
응. 와.
그냥 이게 피레미가 솔직히 얼음배 타도 되겠다. 이거 밀어줄게. 밀어줄게. 얼음배 타고 가자 우리. 잘가. <laughs> 야, 이거를 요트라고 생각해. 요트.
멀미하는 것 같아. 나 근데 깊은 데로 가는 거 아니야?
아, 예, 그냥 있어. 안 깨져. 요트라고 생각해. 요트. 누워봐.
싫어.
앉아봐.
멀미하는 것 같아.
앉아봐. <laughs> 재밌지? 자, 반대로 밀어줄게. 또 이 관광버스 한번 태워줘야지. 족대 아줌마. 하나, 둘, 셋. 빨리 갑니다. 좀 빨리 갑니다. 으쌰. 오, 야, 멋있어. 타이타닉 같아, 타이타닉. 자, 성공적으로 포획을 마치고 집으로 가서 오랜만에 도리뱅뱅 어때?
난 배불러.
나도 배부르긴 한데 그럼 맥주 사가지고 맥주 안주로 딱 한 판만? 오케이. 아, 그래도 오늘 피레미 많이 보고 많이 잡아서 <laughs> 기분 좋다. 재밌었어요. 으쌰. 아유, 귀찮아, 이 연탄. 기름값도 비싸고 가스값도 비싸고 해가지고 이거 어? 딴 거는 못 되겠고 연탄이 싸긴 싼데 너무 귀찮아. 아, 그리고 지금 우리 바깥 고양이들이 지금 다 감기 걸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집을 만들어줬는데 세 놈 다 보이시나?
야, 너네 다 잘 있지? <laughs> 아, 이 새끼들 감기 걸려가지고 이거 어떡하냐. 코 봐, 코. 아가들, 여기 지금 이렇게 집을 만들어주고 그 밑에다가 저거 핫팩을 두 개씩 놔주고. 어휴, 왜 깜짝이야. 너 왜 하악질해, 이 새끼야. 아, 어떡해. 셋 다 감기 걸렸어. 요즘에 감기 유행이래요, 얘네 고양이들. 동네 고양이들이 다 감기 걸렸어. 날씨가 너무 추우니까. 아휴, 이 새끼들 빨리 나야 되는데. 인사, 구독, 좋아요, 알람, 인사해야지. 잘 자. <laughs> 자, 저는 욕심 안 부리고, 예, 많이 잡아봤자 필요가 없어요. 피레미는 그냥 적당히 잡아서 적당히. 꽤 많은데?
응, 많아.
꽤 많네. 한 판 더 나오겠네.
뚜껑 여기 있어.
근데 한 판 더 나오겠네. 우와, 이 피레미 크다. 이 크다. 야, 다 그래도 피레미 씨알들도 다 좋고, 딱 먹을만하네. 사실 그 도리뱅뱅은 크기 작은 놈들이 더 맛있거든요. 큰 놈은 솔직히 억세요, 약간. 그래가지고 이거 어쨌든 이거 바로 손질해 볼게요. 살아있는 놈 저기 꼬물치 먹는 키만 또 안 먹는다.
기포기 켜야 되는 거 아니야?
안 켰네.
금방 먹는다고? 오, 두꺼워져도 돼. 쳐다보는 거야? 우와.
야, 왜 안 먹어? 한 번에 먹어야 돼.
싱싱한지 안 싱싱한지. 헉, 우와.
그렇지. 우와.
우와. 대박.
우와.
진짜 빨라. 우와.
보이지도 않아. 순식간에 없어졌어. 와, 여러분, 꼬물치 먹는 모습 보셨죠? 넌 뭐야?
와, 저렇게 큰 게 한 입에 들어가?
그럼 저기요, 저기요, 뱅뱅씨, 너 먹지도 않잖아.
와.
씨, 먹지도 않으면서 맨날. 뱅뱅이 의자 빨리 주세요. 누나 밥 먹는 거 구경해. 자, 피레미 손질 아시죠? 다 간단해요. 여기 똑 띄고 아가미 쪽 위에서부터 쭉 내렸다면 끝. 자, 이렇게 따주면 되는데, 요게 간단해 보여도 많이 잡으면은 이거 수백 마리가 되면은 따는데 진짜 몇 시간 걸립니다. 그래서 욕심 부려서 잡을 필요가 없어요. 언제든지 피라미는 잡아먹을 수 있으니까, 예, 적당히 잡아서 먹을 만큼만 잡아서 드시면은 좋아요. 이거 비늘 벗겨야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비늘 벗길 필요 없습니다. 그냥 드셔도 돼요. 족대 아줌마의 미적 감각을 보겠어.
이게 무슨.
댕댕이는 거들 뿐.
그냥 하면 되잖아, 이런 거는.
댕댕이는 거들 뿐. 저 방향이 틀렸어.
왜?
방향이 틀렸잖아, 한 마리. 1번 첫 번째는 거. 그래. 똑바로 놔야.
다 뒤집어져.
그렇지.
응.
아이, 뭘 뒤집어.
기다려봐.
똑바로 놔야지.
기다려봐. 금방 돼.
댕댕이가 더 잘하겠는데? 그치? 댕댕이가 더 잘하겠죠요. 응? 왜? 어디 보자.
됐지? 됐어! 더 이상 할 수 없어.
뭔가 저 욱일기 느낌이 나는데, 욱일기? 자, 여러분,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하면 안 되고, 예, 꼬리가 안쪽으로 가야 돼요.
맞다. 기름 지금 부으면 안 되지. 원래 둘러붓게 해야지.
자, 이 요리는 실패입니다.
알려주지 그랬어.
자, 여러분, 치명적인 실수를 했어요.
얘들아, 이러지 마.
지금 피라미를 먼저 기름을 붓기 전에 불을 한번 켜서 피라미들을 이게 바닥에 붙여야 되거든요. 붙이는 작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기름을 미리 부어버렸어요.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예, 진정한 도리뱅뱅이 아닙니다. 실패.
맛은 있을 거야.
맛은 똑같지. 뱅뱅아, 엄마 요리할 때까지 우린 저기 가 있자. 일로와.
잘 따라가.
바로 따라오지, 댕댕이. 아이고, 이뻐라. 댕댕이가 제 껌딱지에 껌딱지 아주 그냥. 제가 이렇게 있다가 절로 가죠? 천재인가 봐, 얘. 진짜 천재인 것 같아. 고양이계 메시. 아, 메시가 아니고 고양이계 아인슈타인인가? 아인슈타인인가? 아인슈타인?
쫙 빼야지.
아, 먹는 게 아니구나. 기름 빼고 또, 응?
좀 더 튀겨야 되나? 바삭하게?
안 바삭해?
안 해도 되지. 바삭하진 않은데 너무 바삭해도
아, 바삭해야 돼. 더 튀겨야 돼. 아니야, 바삭해야 돼. 더 튀겨야 돼요. 좀 더. 자, 보시면은 안 떨어지죠? <laughs> 자, 됐습니다. 여기다가 이제 양념 바르고, 자, 요리사. 자, 이제 양념을 발라주고.
조금씩 발라야 되는데.
많이 많이 발라도 돼.
짠 거 아니야 그럼?
짜면 밥하고 먹으면 되지.
또 먹어?
이렇게 바른 다음에 보여야지. 그 언제 그렇게 바르고 있어요.
족대줌마 됐고, 이제
파 많이.
파 많이.
너무 많은가?
아니야, 아니야. 파 고추도 넣고.
파 많아야 돼. 고추도 썰었어.
그렇지. 꽤 많이.
다 많이.
지금 파, 고추, 야채를 좋아하기 때문에. 자, 도리뱅뱅 완성이 아니에요, 아직. 살짝 한 번 더 구워줍니다. 자, 완성! 도리뱅뱅. 댕댕이도 좋아하는 도리뱅뱅. 오, 예. 도망가는 거야. 와, 냄새 죽인다. 고소한 냄새. 댕댕이도 뭐 얻어 먹으려고 왔어요. 자, 여러분, 제가 요즘에 살이 많이 쪄가지고 술을 좀 끊어볼까 해요. 일주일에 딱 한 번 마시기로 했어요. 아, 그렇지.
우와.
아, 시원하겠다. 자, 오늘은 도리뱅뱅에다가 탄산수입니다. 탄산수. 아, 맥주가 먹고 싶은데 그걸 한번 먹어볼게요. 와, 맛있겠죠, 도리뱅뱅. 와, 이게 바로 도리뱅뱅이다. <laughs> 맛있다. 진짜 맛있어. 빨리 먹어봐. 고소해. 엄마 주무시지?
응.
먹어봐.
찍지 마.
알았어.
<laughs> 먹는 거만.
알았어, 알았어. 맛있지? 고소하지? 아, 고소하니 아주 그냥.
이건 마실 수밖에 없어.
그치? 이 도리뱅뱅이 제가 진짜 제일 좋아하는 저거예요. 자, 메기 매운탕이랑 동급, 그지? 메기 쏘가리 매운탕이랑. 자, 이거는 맥주 안주로 기가 막히죠, 아주. 고소해, 고소해. 댕댕이 줄까? 네.
응.
댕댕. <laughs> 찡긋찡긋. 아, 진짜 맥주 먹고 싶다. 아, 살 좀 빼야 돼.
맥주는
제가 요즘에 살이 엄청 쪄가지고 지금 얼굴이 거의 2배가 됐어요. 그지? 당분간 좀 살 좀 빼야겠어요. 건강을 위해서.
간을 보호하는 날이야.
일주일에 한 번?
자, 맛있는 탄산수로.
고추랑 같이 해서 먹어.
아, 파 많이.
응, 파를 같이 먹어야지 맛있는 거야.
파를 같이 먹어야 돼 이거. 이건 재밌었지? 고기 많이,
많이 보니까.
진짜 멸치 떼처럼 보이지 않아?
응.
<laughs> 진짜 오늘 와, 근데 저번에 갔을 때는 그 처음에 가자마자 있었는데 오늘은 아니 고기가 아무리 찾아봐도 없었어요. 근데 어떻게 더 올라가니까 있더라고. 피레미가 진짜 맛있거든요. 근데 겨울에 잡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근데 이렇게 포인트만 잘 찾아내면은 엄청 많이 잡을 수 있습니다, 사실. 안 먹어 이놈 새끼. 왜 삐졌어? 왜 삐졌죠? 귀여워. 귀여워. 못 먹는 거야?
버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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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피레미 잡아가지고 맛있게 도리뱅뱅 해서 먹어봤습니다. 아, 도리뱅뱅 제일 맛있는 것 같아. 자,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또 요즘 날씨가 많이 풀렸잖아요. 이렇게 천녀 팔, 지금 약간 춥긴 해도 천녀 팔만 하니까 나가서 이렇게 고기도 잡아보시고, 예, 시골 생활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예, 그럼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 행복하세요. 안녕.